안녕하세요. 예누의 아트와 정원입니다. 오늘은 수국 꽃을 이제 다 보게 되면 색깔이 변하기 때문에 제가 수국 드라이 플라워를 만들었습니다. 수국은 정말 예쁘게 잘 마르고 그리고 그 느낌이 꼭 낙엽처럼 빳빳한데요. 지금 이 수국은 지금 자른 지 하루 정도 됐는데요. 워낙 비를 많이 먹어서 아직 마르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이 수국은 지금 말린 지 별 수국인데요. 말린 지가 한 보름 정도 됐는데요. 지금 제가 여기 아크릴 칼라로 지금 다홍색하고 보라색으로 색칠을 하고, 그리고 요 밑에 철사를 이용해서 이거는 다이소에 가면 분재 철사를 팝니다. 분재 철사에다가 종이 테이프를 감은 거예요. 이것도 이제 다 마르면 이것도 이제 색깔을, 이거는 이제 분홍색, 하늘색, 여러 가지 제가 좋아하는 색깔로 이렇게 색칠을 하려고 해요. 꽃이 정말 예쁜데 꽃이 그래도 이거는 지금 한 달 이상의 꽃을 펴줬는데요. 정말 수국처럼 이렇게 예쁜 상태로도 보고, 그리고 또 이 꽃을 또 이렇게 드라이 플라워도 즐기고, 드라이 플라워로 이제 만들 경우에는 거의 곰팡이만 안 쓰게 잘 관리하면 몇십 년이 가겠죠. 진짜 수국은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. 오늘 한번 수국을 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장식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이상입니다.